안녕하세요. 푸른완두콩입니다. 제가 여기에 원장님하고 우리 선생님하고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왔는데 도자기 이 개인전도 하시고 목재 이런 것도 많이 하시는 원장님이세요. 그래서 여기 충남 계룡에 있는 하는 곳으로 왔는데 와, 진짜 너무너무 귀여운 게 엄청 많네요. 세상에 너무 귀엽다. 와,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작품 하나하나가 정말 섬세하고 이쁘네요. 숟가락, 포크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이게 아마 작품을 이렇게 해가지고 파시는 것 같아요. 전시하면서. 와, 어쩜 이렇게. 와, 너무너무 예쁘네요. 진짜. 와, 이렇게 여러 가지 요렇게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열고 요런 거 이렇게 열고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네요. 이렇게. 와, 정말 작품 하나하나가 와, 정말 너무 이쁜 게 많네요. 시간 되시는 분들은 충남 공주 계룡면 여기 오시면 요 갤러리가 있습니다. 오셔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와, 이게 작품이 많이 빠졌다고 하네요. 예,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3, 2, 1, 0.